제 거. 감사해요. 끝나는 걸로 끝나나?
괜찮아. 혼내라고? 안 돼요. 조용히. 너. 이거 하고 같이 내려갑시다.
왜 수치스러운데?
고기가 너무 많아. 수치 수치.
응, 그러네.
나도 타줘.
나 지금 뭐 할까? 와, 믹스커피 진짜 오랜만이야.
아, 너무 맛있었다.
물 많이 했는데?
500원 한 개.
너무 많이 했어? 진한 믹스커피의 맛?
친해지겠지?
근데 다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달잖아.
근데 저거 다 넣...
기다려봐.
끔찍한 혼종?
아, 끝났다.
끝나버려.
교수님의 여러분들 위한 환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로 같이 모여서 네, 여러분들 참가증도 받고 소감도 나누고 뭐 사진도 촬영하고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하죠.
얘랑 시켰어. 예.
다 조사를 저희가 이제 행사를 끝나면서 받아야 돼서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작성하시면서 네, 간호대학 간호대학장 안숙희 축하합니다.
개좋아.
언니 도와줘요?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아요. 글로시한데 착색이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고.
진짜?
진짜.
글로시한데?
어, 대박이야. 이래서 나오는 거야.
아니야.
오늘 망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엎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랄라리랄루. 우리 애기. 얼른 먹어줄게.
짬뽕, 짬뽕. 맛있어?
와, 인생.
진짜 맛있다.
응.
매운데 잘.
어떻게 비비지? 잘. 미안.
와, 씨.
최고다. 어, 뜨겁구나!
제일 가까이 가서 해. 뜨겁구나, 뭐야. <laughs> 오, 뜨겁구나.
불을 발견한 사람.
좀 맞아. 야, 너 손 안 뜨거워? 손 뜨겁지 않아? 언니, 너 옆에 계속 쑥쑥거리고 있다고.
아, 진짜? 죄송해요.
맞아.
어, 나도.
맛있겠다.
다 됐나요? 봅시다. 그래서 뜸들이.
사장님 치즈 없어요?
뜸들이. 뭘? 와우. 완벽.
알지? 두드리는 거.
맞아, 이거 꼭 두드리고 간다고. 이분 잘 먹겠습니다.
와.
깜짝이야. 두 개? 이거 맛있던 건 괜찮아?
아이들이 정말 없네요.
어?
아이들이 정말 없네요.
아, 싫어. 아, 싫어.
야.
개 오랜만.
야.
대박. 너 살 빠졌다.
와, 눈 부은 거 봐.
말 그대로 소통이 장이 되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간호대학 내부의 소통에 그치는 것이 아닌 동아리명 나이팅게일 봉사단 이하 내용 같습니다.
똑같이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언가가 묻거나 하는 신경을 좀 더 덜 쓸 수 있다는 점이 있고 주머니.
아씨. 어그로 끈 나왔다.
너무 별로야?
대학생 순 얼마 안 남았어.
그거 그때 그거
여기서. 에페데리. 에페데리.
딱 노래까지
뭔지? 그거야.
노래 뭐 틀래요? 노래. 뭔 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
안 돼.
밥버거 좀 좋아하나 봐요.
언니 파야지.
아, 혜연이 언니랑 엄청 재밌게 놀고 있어서 좋겠다.
응. 감사합니다.
음료수도 줬으면 좋았을 텐데.
진짜.
야, 먹고 사 먹으러 가자.
어. 그렇죠.
대박.
진짜 예쁘다.
결국에는.
난 분명 이상한 줄 알았어.
이거는 어울리지 않아. 어울려? 너 없는데? 언니 너무 하나. 근데 다 마지막에 교수님들이랑 그분이 이랬는데 안
왜 갑자기 안 찍혀? 주변에 계속 쉬고 있더라고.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지금. 진짜 마음 놓고 다녀.
<laughs> 이거 내가 느낀 이 떨림 부들부들거림.
언니 좀만 버텨봐요.
그래서 이 복근이 오는.
다현 씨. 나 뒷모습 이거 찍어줘라. 쎄. 정준 씨 나와봐 이제. 네, 여기까지 들으십시다. <laughs>
그래도 이거 보고 생각이 났어요.
오케이. 알았어.
내 배경이 우리랑 비슷해요.
아, 맞아, 저거 알아.
달잖아?
응.
오케이.
이렇게 격하게?
지금 감성을 느끼고 있거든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Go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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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다수결로 하겠습니다.
제 몸짓을 봐주세요.
첫 번째가 좋았다.
아, 저요.
다현이가 좋았다.
브이로그 찍는다 또.
자, 가자.
삐진 거 아니야?
야,
야, 보이지도 않아. 야, 그거 눌렀어? 이것도 했어. <laughs> 진화했어.
뭐 좋아해, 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그러면 목걸이가 필요해요. 노란색. 네, 다시 할게요. 어떻게 한 거야, 목에? 목에 한 거야?
아, 물론 역시.
이거 이어서 하면 돼. 최고! 아, 역시.
이게 바로 인싸다.
잠시 후에 축제를 시작할 예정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줄넘기? 줄넘기?
인싸.
용사.
<laughs> 용사래.
사회를 맡게 된 봉구리 임채원, 백설기 지시안입니다.
하나씩 끼겠다.
가위바위보. 네, 주먹만 남으시면 돼요.
하늘한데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간호대 선배님들 간호원분들의 핸드크림입니다.
Snapping, snapping. Snapping, snapping.
임채원, 백설기, 지시연이었습니다.
가요? 잘가. 아니야, 그냥 지하철 타고 갈래.
아직 취했는지.
치킨 먹으려고 했거든?
아, 맞다.
근데 너무 배부른 것 같아. 아, 여기 제로
헐. 찍고 있네.
이거 맛있어.